지금 호재 활용이 안 돼. 불목 나왔어. 에헤이. 커피를 그만 마셔야겠네요. <clears throat> 야, 밤하늘님 너무 늦게 오셨어요. 밤하늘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아! 걸음아 날 살려라. 어이 어이. 한번 넘고 생각하자. 아, 안되네. 씨부레. 여기까지 거리가 안되구만. 아, 아이디 근데 너무 불쾌해 저거. 야, 개 같은 거 저거 만약 유튜브각 나오면 저거 어떻게 올리냐 이거 영상. 아이디가 내 입에 담기 힘든 아이디인데. 미친 거 같아 아주. <clears throat> 대충 살려도 돼. 봤다 근데. 따봉을 찍던가. 뭐 갑자기 뭐야 이게. 뭐 되도 않는 스트레스 뭐냐고. 아 제발. 아 제발 이러지 마. 너무 충격적이야. 왜 이러는 거야 다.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. 어떻게 안 맞았냐 또.
아, tunneling이야? 호재도 깔고 할 게 많은데 지금. 일단은 구조로 들어가. 강진구님 따라간다. 발전기를 조금 만져주고요. 더 안 쫓는데. 매우 야바이한 걸? 저허. 원감 세례를 받겠구만. 하나는 그냥 걸었고. 어우, 쥐야. 이제 안 맞았으니까 돌려보자. 강진구님이 걸렸어요. 바로 복귀할 거야. 스프잖아. 그 뒷방 다시 본다. 잠식은 안 돼. 잠식은 안 된다고. 웅동이님이 살리러 갔고. 그 다음에 지수가 있어야 돼. 차단도 있구만. 호재를 좀 깔아야겠어요. 가만히 있어봐. 지수로 일어나. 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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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해. 어떻게 하셨지? 아, 불편하네. 살려줬지? 호재를 여기다 깝시다. 아, 반대 보고 드네.
뭔가 엉켜있는 이 실타래를 풀어야 되는데, 그죠? 이거 반복이야. 잘 살렸고, 여기다 깔고 돌리고 있어봐. 호재 깐 다음에 힐하면 되잖아. 아, 차단 묻었다. 온다, 온다. 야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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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바이. 호재부터 끌 거고. 윤수, 아, 저 씨부레 아이디를 못 부르네, 지금. 가봐, 죽어줄게. 뭐야, 이거. 대화신가? 뛰어, 불이 나게 뛰어. 못 가겠는데? 환자도 나갔네. 아이디가 난감해. 아, 뭔가 꼬였어. 이발 상태에서 지금 반복인데. 충분히 할만하거든요. 그러니까 참 거시기 하네. 야, 아이디 재수없다, 저거. 좀, 어? <clears throat> 키로 내가 힐 한번 하고 가자. 할 수 있어. 강정님 잡고 있네. 순두부님 두 번째. 깔아봤자 계속 까이는데. 아우지 그러네. 내가 일단 뛰어보자. 가운데 발전기 좀 돌아왔는데 차단 먹었고.
모가지 한번 자연스럽네. 다시 올 수 있어. 바칠인지 모르겠다. 비공개인가? 제발 해야 돼. 됐어, 됐어. 됐어, 됐어. 순두부님 위치 체킹 됐고 저거 발전기 잡아야 돼. 일단 1발은 만들자. 그 다음에 센터에다 깔고 이름값을 할 때가 왔습니다. 좋아요. 늠름이님이 잡네. 강진구님 커버 좋고. 어디지? 일로 갔나 본데. 윤석열 계속 어그로. 늠름이님 돌리고 있잖아. 일단 커버부터 주자. 그 다음에 지수라인으로 가서 누우면 돼. 이분이 어그로를 저 방향으로 짜줘야 되나. 오케이, 강진구 안 맞았고. 어디가? 순 어디가? 어디 가냐고 커버 안 된다고 이러면. 지수 가서 일어나, 그치? 그 다음에 순을 커버를 해야 돼. 됐어, 막았어. 한 번 더 부딪혔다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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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, 못 때렸어. 가자. <laughs> 맥 알리스터. 나도 막걸리야. 초야바이. 일부러 앞만 봤지요. 이게 바로 짐승이 아닐까. 타이밍 맞춰서 빛이야. 그 다음에 지수로 일어나. 한 번 더. 다 돌아갔어. 좋아. 자빠지면 알지?
됐어. 자빠져 주고 저번 작전이야 방금. 알잖아 뭔 말인지. 작전 plan B. 지수 끄나? 지수를 안 껐어요. 그렇지, 일어나고. 어우, 씨부라 살았다. 사이로 들어가려는 게 딱 되네. 안돼! 타타카이 청룡열전, 청룡열전. 사이로 들어가야 돼. 다시 온다. 청룡열전. 출구가 저기구만. 야야, 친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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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. 어우, 알리스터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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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오케이, 토큰 다 썼다. 가면 돼. 지금이야. 문 열어, 문 열어. 눈 어디 있어? 문 열어. 살 기회가 얼마 안 남았어. 문 열어, 빨리 문 열어. 문 열어, 문 열어. 맥 알리스터. 어휴, 어휴, 한번 꺾어주고. 그치, 그치. 어이구, 살았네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. 눈 어디 갔어? 쫄깃쫄깃하지? 작전이 성공했습니다.